찍었어.
한번 볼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는 중이야?
어우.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어제 제가 경남 하동을 갔다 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전에도 제가 경남 하동에 친구네 집에 갔을 때 대나무밭이 왕성하게 우거져 있어서 거기서 대통을 제가 직접 썰어갖고 오리를 집어넣어서 구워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웃집 형님 동생이랑 같이 구워 먹으려고 제가 하나 썰어갖고 왔습니다. 써는 영상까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먹었어.
반대로 밀어.
으씨. 이게 무거워져서 그런 거지 뭐. 아침부터 또 친구 일을 시키네. 지금 열심히 옆에서 형님이 지금 대통에다가 지금 고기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모처럼 먹방 한번 야외에서 정원에서 전원생활을 하면 맨날 그냥 일반적인 바베큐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특별한, 네? <laughs> 이렇게 특별한 대나무통 바베큐 이런 것도 좀 먹어줘야 고기가 질리지 않는다. 예, 여러분 요거 어떤 맛인지 제가 라이브하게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워보겠습니다. 아빠 얼굴이 나와야지 저쪽에서. 어씨, 힘들다.
너무 잘라버리니까.
이거 힘을 쓸데없는 데다 갖다 놓은 거야.
맛있는 게 뻔했네. 아빠 알로에 사와도?
요 안에다가 고기를 넣어서 구우면 엄청 맛있습니다. 끝.
와.
대나무통에 고기를 넣자, 고기를 넣자. 맛있는 삼겹살을 쑤셔 박아 넣. 어? 너무 너무 크게 썰어주는데? 어?
아, 진짜 너무 크게 썰어졌는데?
가서 소금 좀 가져와.
아, 소금.
그 앞에서. 단지에 찐.
아, 이 거? <laughs>
씨발, 제대로 해도.
아, 또 대충 먹으려 그랬더니 또 우리 형님이 아주 제대로 하시는데? 쑤시기. 쑤시기 신공. 쑤셔, 쑤셔. 소금을 얹이고, 저염식 안 좋아하고.
저 음식 안 좋아해.
이러면 여기다 넣어서 하면 죽염 되는 거잖아, 죽염.
닥쳐.
<laughs> 죽염, 죽염. 죽염이 따로 있나요? 죽통에다가 넣고 죽팽이를 날리면은 죽염인가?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됐어?
정원에 제가 키우고 있는 박하입니다. 박하를 또 형님이 친히 넣겠다고 하셔서, 아, 대충 그냥 대나무에다 박아서 넣으려 그랬는데 소금도 넣고 마늘도 넣고 박하까지 넣는 센스쟁이. 맛은 더 있겠네요.
아, 돌려봐.
찍었어.
오, 한번 볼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역시 김영대. 자, 잘 익었나요?
안 익었다고. 아이.
이게 안 익은 거라?
이리 쏟아봐. 물 나오나. 따까리 빼고. 살짝.
나오는데?
덜 익었잖아.
이게 덜 익었다고?
그래. 그 옆에가 덜 익었잖아. 그 탄 부분이 익은 거야.
에, 네.
아, 뜨거워! 이게.
오, 조심해야 되겠다.
저는 대통으로 고기를 구워본 경험이 한 3번 이상 되고요. 형님은 처음인데 제가 아까 다 익었다고 꺼냈더니 안 익어서 그냥 완전히 제가 세됐습니다. 형님이 혹시 소리 들리나요?
자,
예, 이 안에서 이렇게 지글지글 끓는 소리 나죠?
이게
예, 저게 ASMR, 대통에서 고기 익는 소리. <laughs> 저렇게 돼야 고기가 잘 익는다고 한 번도 안 구워보신 처음 굽는 분이 설명을 하시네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유, 맞지.
바글바글바글.
집게 줘봐. 상당히 안 해봤다?
이거 줄까, 이거? 응. 응.
어머, 그거 조심해야 되겠다.
어?
시아나 뒤에 조심해.
네.
시원아, 너무 100% 보고 있어. 넘어뜨릴 것 같다.
저 줘봐.
어? 뭐라죠?
대나무를 짜게는 거야, 지금? 힘으로! 힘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이걸로 내려치면은
도끼를 내려치세요.
딱 걸고. 오, 이건 뭐 하는 것 같아. 난 이거 옛날에 어떻게 해서 먹었지?
잘해서 먹었겠지.
올, 올, 여기 놓으세요.
썰어.
와, 맛있겠다.
올. 너 잘 찍고 있어?
오, 떨어지겠다.
잘 나와?
어.
야.
잘 나와? 시연아? 잘 나오니?
아주 자주 잘 나와.
응, 잘 찍고 있지?
또 어디가? 이건 먹어봐.
<gasps> 불 싫어. 아빠가 고기를 자르네요.
고기 약간 네 손가락 쏟아. 잠깐 덜 익었어.
다 익었는데?
아빠는 너무 못 자르네요.
안 익었지.
익었어.
먹어봐.
어? 안 익었다.
그러니까. 더 해야 되나 보다.
아,
아빠는 너무나도 잘 모르네요.
얘네 아빠가 아는 게 뭐가 있니? 이게 처음 넣은 거예요?
아빠는 바보 같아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씨. <laughs>
알랄라.
밑으로 넣어가지고 해야지. 씨. 되냐?
수육이야.
그냥 먹어.
오.
수육이야, 수육.
랄랄랄라. 입니다.
아, 내가 먹어볼게, 내가 먹어볼게.
오.
자, 대통으로 구운 첫 번째 목살, 돼지 목살을 소금에다가 일단은 제일 먼저 먹어봐야 되겠죠? 소금.
소금은 안 해도 되지.
아, 맞다. 소금 돼 있지, 참.
병다리.
아, 짱구.
짱구.
아, 짭짤하네. 맛있어. 아, 맛있지? 맛있어. 입에 그냥 막 들어가. 얘가 사실은 살짝
내 것도 남겨놔.
춥다 추워.
와, 이거 맛있게 잘 됐다.
그게 최고다. 비주얼이.
고기 주워 먹어봐.
여기에서 놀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간이 다 됐어.
누가 보면
이게 진짜 제대로 된 맛이야. 한쪽에서는 잘 구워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고기 파티가 열렸습니다. 야, 너네는 <laughs> 뭐 하는 거니? 그 고래 인형이야?
응.
자, 빨리 고기 한 점 먹어봐.
거기 가면 비계가 있어.
대통고기가 어떤 맛인가?
나 비계 없는 거 먹어.
어두워가지고.
그러니까 어두우니까 우리 빨리 분량 나와야 돼. 우와! 시원이 어때? 일반 돼지고기랑 이렇게 대나무에다 구우니까 어떤 맛인 것 같아?
일반 고기는
일반.
향수 가져와요.
그냥 고기고
네.
이거 밭에서 쓰던 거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싸운 거고.
무슨 다른 맛이 나.
다른 맛이나?
응.
근데 맛있어? 그게 무슨 다른 맛일까?
몰라.
몰라. <laughs> 가온이는?
대나무!
어? 대나무?
우와.
너는 안 되겠다. 우리 어머니. 엄마 맛있으세요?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간만에 고기 파티네. 우리 어머니는 여기 유튜브에 몇 번 출연하셨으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따로 하셔야죠.
안녕하세요. 힐링라이프 가온파 힐링라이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언제 한번 이렇게 파티 열 때 같이 이제 이렇게 해드렸으면 좋겠어요.